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이 공유해주신 유튜브 채널 그 닥터 스탠 에크버그의 꼭 먹어야 할 가장 건강한 채소 열 가지 영상 내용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이게 단순히 목록만 쭉 나열한 게 아니고요. 왜 이 채소들이 선정됐는지 그 기준이랑 핵심 이유를 여러분과 같이 알아보는 시간이죠.
네, 맞아요.
영상 보니까 뭐 영양소는 기본이고 특히 순탄수화물 그리고 당 함량 이게 낮은지 보고요. 또 칼륨이나 마그네슘 같은 중요 미네랄 이게 풍부한지 어, 그리고 현실적으로 우리가 구하기 쉬운지 맛은 괜찮는지 이런 기준들을 다 봤다고 하더라고요.
네, 그게 흥미로운 점이 단순히 좋다 이걸 넘어서요. 그 소화불편이랑 관련된 FODMAP 있잖아요.
아, FODMAP요.
네, 이게 소장에서 잘 흡수가 안 돼서 가스 유발할 수 있는 그런 탄수화물들. 그런 거나 아니면 농약 잔류량에 따라서 클린 십오, 더티 더즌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네네, 들어봤어요.
아주 실용적인 정보까지 다루더라고요. 장 건강이나 해독 관점에서 채소 역할도 강조하고 있고요.
자, 그럼 리스트 한번 볼까요?
네.
영상에서 십 위로 꼽은 게 마늘이네요. 어떤 점을 좀 높게 봤을까요?
아무래도 알리신, 그리고 황화합물 이런 것 때문에 면역력이나 음, 해독 작용이 좋다고 하죠. 그 글루타티온 생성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고요.
아, 생으로 먹을 때랑 익혀 먹을 때랑 또 장점이 다르다고도 하고요.
맞습니다. 근데 이제 구인 양파랑 같이 얘네가 대표적인 고 FODMAP 식품이라서요.
아, 둘 다요?
네, 그래서 그 소장에서 세균이 좀 과하게 증식하는 에스아이비오라고 하죠. 그런 분들은 소화가 좀 불편할 수 있다. 이렇게 영상에서 지적을 해요.
그렇군요.
양파는 특히 그 순탄수화물 함량이 백 그램당 한 칠 점 오 그램 정도. 오늘 볼 채소 중에서는 조금 높은 편이에요.
순탄수화물이요? 아, 총탄수화물에서 식이섬유 뗀 거.
네, 맞아요. 그게 이제 혈당에 좀 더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수치죠.
아, 그러면 에스아이비오가 있거나 탄수화물 섭취 좀 신경 쓰는 분들은 마늘, 양파 양을 좀 조절해야겠네요.
그렇죠. 주의가 필요하죠.
다음 팔 위는 방울다다기 양배추. 이것도 십자화과 채소 맞죠?
네, 맞아요. 십자화과 채소들이 보통 간 해독 돕는 뭐 설포라판 이런 성분으로 유명하잖아요.
네.
방울다다기 양배추는 특히 그 캠페롤이라는 성분, 이게 항산화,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주목받는다고 하고요. 칠 위는 토마토인데 뭐 라이코펜이나 루테인 같은 항산화제 풍부한 건 잘 알려져 있죠.
네.
근데 영상에서는 어떤 특정 성분 하나에 너무 매달리지 마라. 그냥 다양한 채소를 먹는 게 중요하다. 이렇게 강조를 해요.
아, 토마토 얘기 나온 김에 아까 말씀하신 농약 관련해서 클린 피프틴, 더티 더즌 그 얘기도 여기서 나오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 딱 여기서 나오는데 영상에서는 농약 잔류량이 상대적으로 좀 적은 채소들, 그러니까 클린 피프틴, 예를 들면 뭐 아보카도, 양파, 아스파라거스, 양배추 이런 거요.
네.
그리고 좀 많은 더티 더즌, 뭐 시금치, 케일, 토마토 같은 것들을 구분하는데요.
만약에 예산이 좀 한정적이라면 더티 더즌에 속하는 건 유기농을 좀 고려해보고 클린 십오 채소는 그냥 일반 제품 사도 괜찮다. 뭐 이런 현실적인 조언을 하죠.
아, 그게 도움이 되겠네요.
네. 근데 영상 제작자는 좀 관행 농업을 독극물 사용 농업이라고 불러야 한다. 뭐 이런 꽤 강한 주장을 피기도 하는데요.
아, 네.
이건 뭐 이 채널의 좀 독자적인 시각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자, 육 위는 양배추네요. 이거 저렴하고 활용도도 높은데 이것도 십자화과군요.
네, 그렇죠. 간 건강, 비타민 C, 섬유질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고요. 또 sauerkraut로 발효시키면 프로바이오틱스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하죠.
오, 좋네요.
오이는 피망, 이것도 비타민 C 많으면서 순탄수화물은 한 삼, 사 퍼센트 정도로 낮다는 게 장점이고요.
부담 없겠네요.
네. 사 위 콜리플라워도 순탄수화물이 한 삼 퍼센트 정도, 낮고 칼륨이 풍부해서 저탄고지 식단 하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죠. 밥이나 으깬 감자 대신 쓰기도 하고요.
아, 네. 많이들 그렇게 드시더라고요.
근데 조심할 게 가공된 거 있잖아요. 뭐 콜리플라워 피자 도우 이런 거. 이건 이름만 콜리플라워고 실제로는 다른 전분 함량이 높을 수 있으니까 성분표 꼭 확인하라고 경고합니다.
아, 그런 함정이 있을 수 있군요.
그렇죠.
삼 위 브로콜리. 이것도 영양 풍부한 십자화과 채소고 순탄수화물도 사 퍼센트로 낮고요. 여기서 영상에서 좀 인상적인 말을 하던데요. 음식이 질병을 치료한다기보다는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한다고요.
네, 그거 중요한 관점이죠. 몸의 자연 치유력이나 균형을 돕는다는 개념이니까요.
맞아요.
이 위는 상추입니다. 뭐 종류도 다양하고 영양이나 섬유질은 관여면서 탄수화물, 칼로리는 낮으니까요. 샐러드나 쌈채소로 활용하기 좋다고 평가하죠. 부담 없이 포만감을 줄 수 있다는 거고요.
네, 정말 그렇죠. 드디어 일 위인데요. 아보카도군요. 영상에서는 이걸 가장 완벽한 식물이라고까지 하던데요.
그렇습니다. 그렇게까지 칭찬하는데 이유가 있어요. 일단 순탄수화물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.
와, 정말 낮네요.
네. 그런데 섬유질이랑 칼륨, 칼륨이 백 그램당 오백 밀리그램이나 돼요. 굉장히 풍부하고 또 건강한 지방이 포만감을 주죠.
활용도도 높고요.
그렇죠. 게다가 아까 말한 클린 십오 중에서도 가장 깨끗한 채소 일 위래요. 그래서 굳이 유기농을 고집할 필요가 없다. 이것도 큰 장점으로 꼽습니다.
와, 정말 장점이 많네요. 자, 오늘 살펴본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요. 이 영상은 영양 밀도는 높으면서 순탄수화물과 당은 낮고 칼륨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를 최고의 채소로 꼽고 있다는 거죠. 단순히 성분만 보는 게 아니라 뭐 소화 문제, 그 FODMAP이라든지 농약 잔류량 같은 현실적인 부분까지 고려해서 여러분에게 맞는 채소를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.
맞습니다. 핵심은 결국 가공되지 않은 진짜 식품으로서의 채소가 우리 몸의 균형, 특히 장 건강에 중요하다는 그런 메시지인 것 같아요.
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점은요. 영양에서도 뭐 마늘의 알리신이라든지 방울다닥이 양배추의 캠페롤 같은 특정 슈퍼 성분을 언급하긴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근데 혹시 이런 개별 성분에 대한 강조가 오히려 다양한 채소를 골고루 섭취하라는 어떻게 보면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메시지를 약간은 흐리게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? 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여러분은 이 둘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고 싶으신가요?